두반 어디? 평타 이 번? 두반 이 번? 야, 두반이 이 번이야? 이득도 아니고? 두반이? 이 번이라고? 태갑, 두반, 사령? 야, 그러면은 뭘, 야, 자, 타입, 기, 멈춰봐. 야, 진짜로? 어. 그럼 뭐가 나와야지 약간 이득이라는 거야? 맞다고? 그니까, 풀사령 셋 어느 부위가 나와도 전부 다 그냥 평타라는 거지? 음, 약간 이득 수라 셋, 태반, 오케이. 또 다 불러봐봐. 야, 이게 보통, 야, 이거 어려운데 이러면은. 나오는 템이, 태반, 또. 수라 장갑 제외. 어. 빼고, 또. 장갑 요대 제외. 그 다음에 여기 치청갑투. 게이득은 치청갑투 맞지? 또, 또 나오는 거 있나? 게이득 생각나는 거 혹시 있습니까? 게이득. 바투 나오나, 바투? 바투 안 나올 건데. 황금상자에서. 게이득이 수라 신발? 수라 신발 나오면 약간 이득이라며. 변치천? 수라 신발이 치우천왕 신발보다 비싸잖아. 풀치천 다 나오나? 갑투장신료? 이백이십오 렙째면 다 게이득이라고? 아마도 나와? 수라 신발 거의 게이득이야? 수라신. 어. 치반, 치반도 나와. 이백이십오 렙째 치천밖에 안 나와요. 어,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럼 게이득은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겁니까? 풀치천 하나에다가 수라 신발밖에. 얘기 다 하고 깎게요, 여러분. 알겠죠? 어. 제가 맨날 그냥 깎거든. 근데 한 번쯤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뭐 나오는지는 내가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음. 지금까지 수십 번 깠을 때, 막, 딴 거 많이 깠을 때 그냥 막 깠거든. 뭔지도 모르고. 어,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우리 여러분들. 좀 답답해도 알겠죠? 이거 금방 까. 까기 시작하면 지금 오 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거 모으신 분은 지금 몇 달 모았을 거 아닙니까? 좀 양해 좀 합시다, 우리.
어, 여러분. 내가 나 때문에 이런 게 아니야. 이거 만약에 망하면 이거 참가하신 분은 얼마나 짜증나겠어. 컨텐츠라도 제대로 나와야지, 그러면. 그렇잖아. 뭐 쓱 까버리고 그냥 삼 분만 나가는 거야, 캐릭터에서. 좀 양해 좀 합시다, 다 같이. 어? 그 다음에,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치천 장갑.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이 정도인 것 같아. 이백십 렙째, 이백십 렙째가 삼 번인 것 같고, 이 번이 대충 한 이백 렙째 이하네. 손해가 그냥 렙째 따라서 이렇게 구별되는 것 같아. 그죠? 맞지? 음. 미셋은 안 나와. 미트라도 나와. 어, 미셋. 그니까 일 번이 백팔십, 이 번이 이백, 삼 번이 이백십, 사 번이 이백이십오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죠? 됐어, 끝! 더 이상 여기에 대한 거 언급 안 하겠어. 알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일단 우리 주인분한테 다 여쭤볼게요. 이거 여기 지금 본 캐릭터에 있는 거 다 까면 되죠? 확실하게 하고 한 방에 갑시다. 한 방에 다 까면 됩니까? 일단 나무 상자 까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상자 뭐 별거 없으니까. 근데 이게 자리가 만약에, 아, 자리 맞네요. 어, 나무 상자 쪽 깐 거는 다 저쪽으로 넣으면 될 것 같아. 일단 살짝 이렇게 간을 좀 보고, 음, 재물을 좀 받쳐준 다음에 동아리 보상상자도 이렇게 까고, 있는 상자란 상자는 다 까면 돼. 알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아이템 전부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게임은 장건 상자랑 철희 상자부터죠. 아, 근데 철희 상자 깠는데 갑자기 석상 나오고 그러면 어떡해. 일단 나무 상자는 뭐 나오는 아이템 다 똑같으니까 시간 낭비 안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은상자부터 좀씩 긴장하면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먼저 해놓고 딱 이 순서로 까자고. 은상자, 장건상자, 철희상자, 금상자. 이거 이러면 되겠죠?
자, 갑니다. 이천십칠 년도 오월 십칠일. 일단 은상자 열네 개 한 방에 쭉 갈게요. 어, 수요생방 저녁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갑니다. 오늘 은상자 열네 개, 장건상자 열 개, 그 다음에 철희상자 열한 개다 금상자 일곱 개까지 은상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세 땡겨 운세 어떨지. 여기 태반 나와라! 갑니다. 삼, 이, 일, 테마시아. 갑니다. 갑니다. 다다다. 그래, 이건 재물이야. 여기 좋은 거 나오면 안 돼. 여기 태반 나오면 이제 금상자 망한다. 자, 반계탕, 반계탕, 용병주마기 용서, 체력다냐. 은상자는 이거는 몇! 이런! 아, 내 은상자에서 야, 잠깐 타임. 은상자의 태왕투고? 아, 난 이거 처음 봤는데 지금. 은상자 태투? 내 은상자 백 개도 넘게 깐데 나 한 개도 안 주더니? 뭐 이런 경우 다 있어? 어, 기분 살짝 나빠지네. 이거 뭐야? 음, 정리 좀 할게 일단. 어, 일단 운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물돌아 노 줘야지. 어, 살짝 기분이 나빠질라 그러네? 애기에 두고 보자. 나를 나한테 이런, 이런 식으로 대우를 했다 이거지? 갑니다! 장건! 사통팔달! 자, 장건 상자도 좋은 거 나올 필요 없죠, 지금. 일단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금상자이기 때문에. 자, 장건에서 그러나 여기서 주작기시나 주작이가 하나 정도 나와준다면 금상자에서 뭐 더 이상 바랄 건 없을 텐데 소탕형 한 개. 이렇게 깔끔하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 좋아요 지금. 어, 오늘 느낌 나쁘지 않은데. 일단 사통 거래 불가 한쪽으로 다 모을게요. 김유신 다 들고 있구나. 이게 아이템 창이 좀 모자랄 것 같아. 어, 이거 반계탕은 다 먹어. 이런데 아끼면 안 됩니다. 이런 거 다 먹어주고. 일단은 장건 상자도 괜찮아서 까는 거 나쁘지 않았다. 여다부 필요 없고 넘기고. 자, 흑룡차로도 좀 짱박습니다. 이게 아이템 창이 없어가지고 복잡복잡해. 자, 세 개 짱 박았고, 그 다음에 또 아이템 창 남는데 어디냐? 아, 시간에 은하그만 저 다 저쪽에 있네. 봉비 쪽에. 자, 그리고 이쪽에 넘겨주고. 어. 빠르게 까기 위해서 정리는 해가면서 하겠습니다. 아, 됐지? 이거는 김유신. 됐어. 자, 그 다음 차례 철이의 선물 상자 열한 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태양사원. 자, 태양의 신 인드라시여. 바람, 인드라 태양의 신이 아닌가요? 어, 모르겠습니다. 자, 철희 선물상자. 백종. 어허. 손해는 아니지. 자, 석상 하나 먹자. 이제, 이제, 이제부터 본게임이야. 석상 하나 가자. 하씨. 그래, 철이까지는 일단은 버리자. 철이까지는 버리고 하자. 철이까지는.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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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말하는 건 금상자다. 금상자만 말한다. 모두 계획대로 해. 여기까지 내가 어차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나 알고 있었어, 이렇게 될 거. 아, 여기서 좋은 거 먹으면 거기서 안 나와, 뒤에서. 여기까지 버린 거죠, 당연히. 어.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버리고 갑니다. 자, 김유신. 김유신 쪽으로 전부 다 넘기고. 음. 예정대로 해. 나 예상, 예상했어, 나 이런 거 다. 이제 금상자에서 딱 치우천왕 반지 반지, 치천 갑옷. 딱딱딱딱딱, 오케이. 금상자 딱 일곱 개 딱이네. 치천 풀셋에다가 쌍반지까지. 아, 속이 쫄린다, 진짜. 첫 번째 금상자 갑니다. 쓰리, 투, 원, 테마시아! 싹! 아, 솔직히 태갑은 아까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평타였다, 평타였다, 일단. 태갑 평타, 태갑 평타, 일단. 무난하다, 일단, 태갑은. 돌려가면서 뽑자고. 그래, 일단 만렙인 지국천왕이 까면 좀 다를 수도 있겠. 아, 나 진짜 속이 아프다. 위가 아프다. 태갑 처음 시작 나쁘지 않았어. 두 번째 거 갑니다. 두 번째 거. 화면을 좀 여기를 크게 해드릴까? 여러분 어때 이거? 이거 괜찮지? 두 번째 거 갑니다. 여기 위치가 제일 낫겠네. 음. 자, 두 번째 거. 잠깐만요. 어, 저 외출복 좀 입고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저, 저 외출복 좀 입고 올게요. 부정 태우지 마라! 여러분 외쳐주세요. 치천 치천! 치천 치천! 본캐릭으로 다시 돌리자. 야, 본캐릭이 잘 나오는구만, 씨. 치우천한 가본 갑니다. 치천 치천! 쓰리, 투, 원, 트마시야! 짠! 아, 사령투구가 아까 우리가 뭐라 그랬죠? 사령투구. 사령 평타야. 만족스럽지 않아, 사령투구. 저거 구억이야. 사령투구 구억입니까? 잠깐만, 개이득이야. 잠깐만. 사령투구 구억. 일단 먹은 거 사령투구 구억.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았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옷 벗고. 십이득이야. 야, 십이, 좋았어. 사령투구 구억이다. 자, 네, 세 번, 네 번째 거죠. 네 번째 금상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짜! 짜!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나 진짜 안 봤어. 뭐 나왔어, 빨리! 그래도 두이보다 낫다고. 음. 이거는 어디 뭐 평타까지 낍니까? 평타. 이 번이야. 이 번. 아직 모른다. 다섯 번째 금상자 갑니다. 다섯 번째. 수라 손목보다는 그렇게 안 비싸. 두이급이야. 개망이네. 이거 손해야. 일 번 아까 이거. 일 번.
여기까지 각본대로였습니다. 모든 것은 다 땡겨야 각본이다. 마지막 상자 두 개에 내 영혼까지 건다. 비제이 땡겨 팬티까지 걸었다. 영혼까지 탈탈 턴다. 할 수 있어, 땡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 쫄지 마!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삼, 이, 일, 제발! 쉬야! 제발! 야! 야!
땡겨야 꽃길 걷다 밤꽃길 밤꽃길 밤꽃길. 이천이십칠 어두.
수라 신발! 그렇지. 삼 번 아니냐, 이거. 이거 몇 번이야, 몇 번? 일, 이, 삼, 사 번, 몇 번? 몇 번이야? 수라 신발. 사 번! 사 번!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금상자 하나. 여기에서 이제 치천 하나 딱 나와주고 끝내면 돼. 수라 신발. 어, 이제 탈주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따 바지 벗고 올게. 마지막 금상자입니다. 잔잔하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나 안 볼게, 일단. 아, 못 보겠어, 이거. 일단 안 봤어, 나는 안 봤어. 내 인생이 오늘 여기까지일 것인가? 내 인생은 어디로 갈 것인가?
깜빡이도 안 켜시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 왜 또 십팔 개야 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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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깜빡이도 안 켜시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왜 또 십팔 개야 자꾸. 아.
야, 사령군함은 괜찮지? 야, 잠깐만. 군함은 괜찮지? 누가 이거 십팔 개라 그랬어. 나 지금 어떻게 도망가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아니, 군함은 괜찮지. 일곱 개 가서 사신발이라고? 어. 이거, 저기, 사령군함 몇 번입니까? 삼 번이야. 약간 이득.
깜빡이도 안 켜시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약간 이득. 아이, 혈전님 십팔 개 고맙습니다. 기다려봐.
껴야 뽑기 껴야 반복길
아이, 또 백 개 고맙습니다. 혈전증님. 삼 번이래, 삼 번. 사령 군함 백호 서버 얼만데요? 얼만데? 자, 여기서 점수 매겨보면 되겠지? 그래서 만약에 점수가 사 점에 가까우면 가까울 평균치를 내가지고 사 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내가 잘 깐 거고, 일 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못 간 거야. 삼 번이야, 몇 번이야? 삼 번, 삼 번. 삼 번이야, 몇 번이야? 한번 저 가격 매겨볼게. 이거 저기 사령 군화 삼 점 오 번이라고. 백호 서버 분들만 얘기해주세요. 시세 확실하게 아시는 분들. 잘 뽑은 거야. 삼 점 오야. 삼이야, 사야. 확실하게 가자. 수라 신발. 일단 수라 신발은 사지. 음. 백호 사령 신발 십억이라고? 야, 잘 뽑아 지금, 씨. 어. 사령신 삼 점 오. 음. 그냥 삼이나 사 확실하게 갑시다. 삼이냐 사냐. 삼 쪽에 가까워, 사 쪽에 가까워. 이거, 이거 빨리 확, 빨리 확실하게 합시다. 아, 사억이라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일, 이, 삼, 사 번 중에 몇 번이냐고. 점수 매기려고. 어. 사, 사 쪽에 가까워. 아, 이거 빨리 합시다. 사령 신발이 사에 가깝다. 그럼 사 써주시고, 삼에 가깝다. 삼 써주세요. 야, 시청자분들 쓰는 거 빨리 봅시다. 삼이냐 사냐. 사에 가까워? 그럼 잘 깠구만. 누가, 누가 십팔 한 거야? 사에 가깝다는데 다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사령 투구 갑니다. 사령 투구. 사 번이 많잖아. 사령 투구는? 투구는 몇이야? 이거 얼만데, 사령 투구는? 투구가 삼이야? 아, 사령 투구 시세도 좀 알려주세요. 그, 아시는 분들. 아. 그 다음에 태갑. 태갑은 이지. 솔직히 태갑 일은 아니잖아. 태갑은 이지. 아, 칠억에도 구억 정도 해. 평균 한 팔억? 그럼 삼 맞네. 그럼 태갑은 이 번이고, 그 다음에 수라 손목 보호대랑 <laughs> 아, 두, 두 개, 이. 아, 두 개로 하면 안 되지. 두, 두 개, 이라고 하면 되겠군요. 이 점. 그 다음에 수라 손목. 아, 이가 아니죠. 일이죠. 일이죠. 어, 이건 일이죠. 수라 손목도 일이고. 이렇게 하면 됩니까? 고칠 거 없죠?
고칠 거 없지? 맞아? 오케이. 더 해봅시다. 비제이 땡겨 점수가 얼마나 나올지. 일단 총개수 일곱 개죠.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삼 플러스 이 플러스 두이 두 개에서 이죠. 일 점 일 점이니까 이 점. 그 다음 수라 손목 일, 십육이지. 십육 나누기, 아이고, 십육 나누기 칠은 이 점 이팔, 이 점 삼 점 정도 나왔거든? 그냥 평타야? 망한 것도 아니고 손해본 것도 아니고? 아, 망, 망한 것도 아니고 완전히 개이득 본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중간이야? 애매하지? 그러면 저번에 그 뭐야, 저번에 내가 상자 일곱 개 깠을 때 막 수라 갑옷 나오고 수라 신발 두 개 나오고 이때가 대초대박이었네? 근데 그때도 평타라고 말한 사람들 그건 뭐야? 어. 아, 철희 상자랑 장건 상자까지 다 까서 개망이라고. 금상자만 보면 이득이고 다 통틀어서는 개망이라고. 마녀님 죄송합니다. 야, 그래도 은상자 까서 지금 거불 태투 나왔으면 괜찮지 않냐? 이거 백 정도 나오고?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나 이렇게 나온 적이 없는데 내가 너무 신망인가 그동안? <laughs> 이게 괜찮은 거 아니야 이거? 철희는 완전 철저하게 망했지. 맞아. 철희 상자는 신망인데 어, 나 이 은상자 진짜 백 개 넘게 까면 태투 한 번도 못 먹었는데 백 종 나오고 태투 먹었으면 된 거 아니야 이거? 은상자 열네 개 까서. 음. 아무튼간에 오늘 상자 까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옷 다시 입자고. 아, 백종 철희서 나왔나요? 미안합니다. 마녀님, 아무튼간에 어, 죄송하다 쪽이 맞겠네요. 어, 미안합니다, 마녀님. 다 통틀면 죄송하다 쪽이 맞대. 아, 사죄드립니다. 음. 완전 망한 거는 아니. 음, 금상자 쪽에서는 뭐 그냥 평타 쪽은 되는, 평타쯤은 되는 것 같고, 나머지 상자 다 통틀어가지고 은상자 빼고 철희 상자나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손해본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네. 아, 미안합니다.
Kiss for you.